자, 저놈의 극한값이 존재할 때라고 돼 있죠? 어? 맞아요? 우리 이거 귀찮으니까 그냥 근사식을 쓰자. 어? 나 근사식이, 야, 이거 근사식 한번 배우면은 안 쓰고는 못 베끼잖아, 사실은. 그 힘든 과정을 내가 맨날 하기 너무 짜증나잖아. 그렇지 않아요?
예.
자, 내가 여기에 상수를 뭘 넣고 싶어요?
1, 1.
플러스 1을 매우 넣고 싶고요. 여기는 4를 넣고 싶죠? 맞아요? 그럼 저 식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놈이 n 플러스 1로 식이 바뀌고요. 얘는 플러스 n 플러스 2로 식이 바뀝니다. 됩니까? 마이너스 pn을 했더니 얘가 극한값이 존재한대요. 얘를 limit n을 지금 무한대로 보내봤더니 그렇대요. 그럼 니들 알겠지만 지금 여기 지금 2n이 들어있죠? 그쵸? 근데 얘가 만약에 그럼 2n이 얘가 2n이 아니잖아? 그럼 이 식에서 n이 살아남잖아? 그럼 얘가 당연히 발산한다. 이 식에서 n을 죽여야 얘가 수렴한다. 맞죠? 따라서 p값이 <laughs> 2일 수밖에 없어요. 필연적으로. 맞습니까? p값이 2가 아니라 1이어봐. 발산한다고. 식 써봐. 당연히 발산하지. 그쵸? 그럼 그 수렴값은 당연히 뭐겠어요? 3이겠죠? 개쉽지? 응, 이거 답지 한번 보세요. 이거 직접 정석으로 풀면 얼마나 팔이 아픈지. 팔이 많이 아플 겁니다. 이건 이렇게 설명을 넘길게요. 정석풀이는 항상 알고 있죠? 합차 공식 써가지고 길게 풀어내는 거. 그 방식으로 문제를 풉니다. 넘어가고요. 그럼 답은 뭐 구하라는 건데? 알파 플러스 베타? 아, 그럼 정답이 5예요, 그냥?
네.
넘어갑시다.